누나, 치매 테스트인데 십 초 안에 말해야 돼. 음식 다섯 개를 맞춰보시오!
어? 아, 하지 마.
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
음식? 어? 가방, 가발. <laughs> 어? 어? 김밥!
하나 맞췄어. 점점 심해지는 것 같아.
감자 아닌데? 가지, 카바장? 모르겠어. 뭐 이렇게 어렵냐? 농심가락? 마파?
이번 문제는 좀 어려워.
나 한식이야?
이 번하고 오 번은 외국 음식이고 삼 번하고 사 번은 우리나라 음식이야.
우리 자주 먹는 음식이야?
이 번은 동남아 갈 때마다 맨날 먹고, 그렇지.
나시고랭.
삼 번은 잘 안 먹어. 전통 음식이라고 해야 되나? 사 번은 강릉 여행 갈 때 가끔씩 먹어. 가져오기도 해.
아, 콩비지.
오 번은 가끔씩 밀키트를 사서 집에서 먹는 편이야.
<laughs> 생각났어. 밀푀유 나베.
그렇지.
삼 번. 아유, 고주파밖에 <laughs> 생각이 안 나.
음, 이거는 먹기 힘들어.
잘 안 팔아서?
어.
아, 이런 문제를 내면 어떡해.
이거 알려주면 다 알려주는 건데 궁중 음식이야. 숫자가 들어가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아!